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지난번에 쿠리만주 수세미 그리고 치이카와 수세미 이렇게 먼작귀 친구들 수세미를 증식해 봤었는데요. 이번에도 먼작귀 수세미입니다. 우사기 수세미, 우사기 나와줘요. 짜라라란 따단. 여러분, 노란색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? 너무 귀엽죠? 근데 수세미가 인기가 생각보다 없더라고요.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. 망관부. 전 수세미 실을 요번에 잔뜩 샀거든요. 되게 인기 많을 줄 알고 샀는데 말이죠. 별로 인기가 없어서. 아무튼 수세미 실값 뽑을 때까지 당분간은 수세미 증식할 예정입니다. 이거 다 어디다 쓴다냐? 아무튼 우사기, 요번엔 우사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함께 뜨는 영상까지는 아니고요. 왜냐면 쿠리만주랑 지금 치이카와 만드는데 다 이 이 만드는 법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본체는 쿠리만주 하는 거랑 거의 똑같고 완전 똑같고, 그리고 여기 우사기 눈하고 볼터치는 지금 치이카와랑 완전 똑같거든요. 그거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제 도안만 호다닥 공개하면서 그 어떻게 결합하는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사용한 거는 이제 일 호하고 오 호 사용했고요. 그리고 실은 요거, 이거를 한 열 개 산, 산 것 같아요. 색깔별로. 오키도키 수세미실 어, 사용했습니다. 이거 연노란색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기-, 얘는 오키도키 수세미실은 번호가 없어가지고 살짝 조금 그렇더라고요. 아무튼 이거 사용했고, 흰자 하얀색 실 아무거나 쓰세요. 집에 있는 거. 전 러브 썼고요. 이거 볼터치 러브 쓸 거고, 눈 해피코튼 사용했습니다. 되도록이면 면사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얘가 아무래도 수세미니까 면사로 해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. 짠, 귀. 귀는 이제 오 호 데리고 와서 귀, 짠, 그 오키도키 수세미실 사용해가지고 일단 사슬뜨기 열 코를 해줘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, 여덟, 열. 기둥 한 코를 떠줍니다. 기둥 한 코 떠주고, 그리고 이 단에서 한길 긴뜨기로 열 코를 떠줍니다. 반대쪽으로 이렇게 기둥 하나 사슬 이렇게 쭉 떠가지고 기둥 하나 세워가지고 한길 긴뜨기로 열 코 이렇게 해서 귀는 앞쪽하고 뒤쪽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 만들어 옵니다. 세 개 더 만들어 옵니다. 이렇게 귀 네 개 준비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귀 안쪽 요거 핑크색 실은 일 호를 사용해가지고 아까 그 러브라는 실을 길이감 있게 잘라줘가지고 하나를 쭉 쭉 떼줍니다. 그렇게 쭉 분리를 시켜가지고 똑같아요. 코수만 다르고 똑같습니다. 저는 한 가닥으로 지금 해왔는데 얘는 두 가닥으로 했거든요. 그랬더니 좀 두꺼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얇게 하려고 한 가닥만 뽑았고요. 사슬 열네 코 한 다음에 기둥 한 코 떠주시고 그리고 한길 긴뜨기로 쭉 열네 코 떠주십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준비합니다. 왜냐면 귀는 앞에만 있으면 되니까요. 그렇게 해가지고 그 귀를 결합을 먼저 해주세요. 왜냐면 치이카와는 작아요. 작아가지고 그냥 앞뒤판 붙일 때 같이 붙여주면 되는데 어, 귀는 조금 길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때 그냥 결합을 할게요. 그래서 여기 앞쪽에 있는 부분 귀에다가 요 핑크색 실을 우선 붙이고 그리고 나서 붙이고 나서 그 뒤쪽에 귀를 하나 더 이렇게 붙여가지고 결합해가지고 올게요. 뿅. 귀 결합하고 왔어요. 귀 안부터 붙여준 다음에 그 양쪽 이렇게 찹찹 붙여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고정해서 오면 됩니다. 이렇게 양쪽 준비했고요. 이제 그 눈, 눈은 해피코튼, 저는 해피코튼 사용했는데 면사 집에 있는 거 검은색 실 아무거나 쓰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가닥을 쭉 뽑아가지고 일단 원형뜨기 여섯 코. 이거는 지금 치이카와랑 똑같거든요. 치이카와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원형뜨기 여섯 코 그리고 이 단 열두 코로 늘려줍니다. 그럼 이렇게 눈이 뿅 하고 나와요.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하나 더 준비해 옵니다. 눈 두 개 준비해 옵니다. 뿅뿅 요렇게 볼터치, 볼터치도 이로 사용하고요. 아까 뽑아놨던 전 너브라는 실 한 가닥을 쭉 추출해 냅니다. 그래가지고 일 단 원형뜨기 아홉 코 그리고 이 단 열여덟 코로 늘려줍니다. 해가지고 타원형으로 붙일 거기 때문에 안에를 꽉 안 만나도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볼터치 이렇게 준비 하나 더 해옵니다. 볼터치도 이렇게 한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뿅뿅 이렇게 붙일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고리, 고리 얘는 좀 길게 만들었거든요. 왜냐면 귀보다는 좀 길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길게 만들었는데 치이카와 보시면은 얘는 이십 코 만들었거든요. 근데 얘는 삼십 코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길이감 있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슬을 좀 더, 더 늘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 사용하고요. 일 단 사슬 삼십 코 뜬 다음에 기둥 한 코 세워준 다음에 짧은뜨기로 삼십 코 다시 역으로 진행합니다. 그럼 요렇게 고리까지 완성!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부속품들을 완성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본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요렇게 일 단 원형뜨기 짧은뜨기, 얘는 일 단은 짧은뜨기로 아홉 코 진행한 다음에 이 단 한길 긴뜨기, 이제 이 단부터 칠 단까지는 한길 긴뜨기입니다.
이 단 열여덟 코 늘려주고 삼 단 이십칠 코 늘려주고 사 단 삼십육 코, 그리고 오 단 사십오 코, 육 단 오십사 코, 칠 단 육십삼 코로 이렇게 늘려줘요. 그렇게 해가지고 양면을 할 거기 때문에 한 장 더 준비해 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. 붙여주기 전에 이제 이목구비 그 달아줄 거거든요. 여기 윗부분, 코하고 윗부분은 자수로 놔주시고 눈 뿅뿅, 눈 뿅뿅 달고 그 볼터치 뿅뿅 이렇게 달아가지고 그 이목구비까지 해가지고 올게요. 뿅. 이렇게 이목구비 달아왔어요. 이제는 뭐를 해야 되느냐, 이 안쪽 진짜 지저분하거든요. 어차피 이렇게 붙여주니까 안 보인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귀, 귀는 그 우사기는 요쪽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거든요. 바깥쪽으로 귀 안쪽이 치우쳐져 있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귀 이렇게 달 거고 그 뒤쪽으로 고리 이렇게 달아가지고 오고, 그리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 양면을 붙여가지고 올게요. 뿅. 이렇게 연결 다 해가지고 왔어요. 귀엽죠? 진짜 너무 귀엽다. 아, 여러분 우사기 좋아하시면 꼭 만들어 보세요. 근데 이걸로 진짜 이거 박박박 닦을 수 있을까? 그건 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이러다가 장식용으로 쓸지도 모르겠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우사기 수세미 완성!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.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, 구독, 구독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도 아마도 수세미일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 우사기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